아무튼 예, 주화 파밍 해가지고 우리 감초맛 쿠키 그리고 감초 전용 펫 잠금 해제 완료를 했습니다. 이래서 이제 감초 11레벨까지 바로 찍고서 네, 우리 감초맛 쿠키 무과금 리뷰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죠. 영혼의 물약 130개 부어가지고 11레벨 달성을 해줍니다. 자, 뱃냥이도 4레벨. 펫 레벨이랑 마법사탕 레벨 맞춰가지고 달리거든요. 다이아몬드 주머니 팔아. 마법가루 축복가루 팔아. 마법사탕은 일단은 그러면 만들어만 줄게요. 만들고서 한 판만 달리자. 우리 감초맛 쿠키 훈련소 먼저 한 판 달려보죠. 가자. 해골 소환 그리고 박쥐 초음파. 마법사탕 능력으로 달릴 때마다 원혼이 나오죠. 달릴 때마다 원혼이 나오는 걸 2단 점프 슬라이드로 흡수를 해줘야 됩니다. 1레벨 마탕이라서 점수는 되게 낮죠. 이번에 폭탄 해골. 게이지가 꽉 차면 바로 터지는 게 아니라 이제 게이지가 꽉 차고서 다시 줄어들어요. 다 줄어들면 이제 앞에 가서 터지면서 뼈젤리들 이렇게 소환을 합니다. 좋아요. 슈즈로 이제 젤리를 챙겨 먹어주고, 이번에 물약 해골이죠. 물약 해골. 큰 해골도 나왔다. 물약 던져! 하나, 둘, 셋! 물약 3개. 회복량도 생각보다 꽤 돼요. 대물약 한 개 정도 체력 회복해주는 것 같아. 회복량이 생각보다 큽니다, 저거. 여기 맵 근데 마도시랑 되게 비슷하다. 저거 물약병 터지면서 땅 녹아내리는 게 똑같아. 아니, 그러고 보니까 감초맛 쿠키도 짭 마법사 아니에요? 파문당한 마법사 아닌가? 스토리상? 그래가지고 설마 그것까지 노렸나? 자, 죽기 전에 바락 점프. 부활을 한번 하죠. 부활을 왜 하냐? 아, 부활을 해가지고 뱃냥이 능력을 발동을 시키고서 그 다음에 해골 소환 점수까지, 해골 소환할 때 점수가 있거든요. 저 점수까지 받고서 요 카드를 먹고 죽는 게 빌드인가 봐요. 11레벨 빌드. 아무튼 끝까지 달려줬고, 일단 66.7. 왜냐면 마법사탕이 1레벨이고 펫도 레벨이 낮기 때문에 쿠키가 만렙이라고 그렇게 빡센 등수가 나오는 건 아닙니다. 아무튼 마탕 재료 획득을 했기 때문에 마법사탕 좀 만들어줍시다. 자, 2레벨. 오케이, 2레벨 됐고 3레벨. 불안하다. 3레벨. 이러지마. 3레벨. 오케이, 3레벨. 그리고 제발 되라. 붙어라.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마탕도 4레벨 달성을 해줬습니다. 이제 무과금 리뷰를 할 수 있는 스펙. 쿠키 11, 마탕 4, 그리고 펫도 4레벨 만들어줬고요. 이제 바로 마스터랜드로 가봅시다. 마스터랜드. 감초 같은 경우에는 이게 이어달리기가 압도적으로 시나몬이 좋습니다. <laughs> 예, 시나몬이 좋다고 그것만 알아주시고, 저는 뭐 시나몬이 없기 때문에, 왜냐면 무과금 계정에서 시나몬은 살짝 2단화 이어달리기거든요. 얘를 이제 점수 때문에 키우기에는 너무 손실이 커. 체스초크 이어달리기를 사용을 하고, 보물 세팅 같은 경우에는 엔진은 무조건 들어가야 되고, 피에로 슈즈와 얼음곰 보물 끼고서 예티 맵에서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왜냐면 이게 만렙이랑 달라요. 11레벨은 만렙이랑 굉장히 많이 다릅니다. 만렙 때는 보통 마지막 능력이 되게 깔끔하게 발동이 되거든요. 능력 자체가 이제 쿠키런이 이 쿠키를 만들 때 만렙일 때 깔끔하게 능력이 발동되게 보통 만들어요. 그래가지고 사실 만렙이 아니면 쿠키 성능이 굉장히 떨어집니다. 가끔씩 이제 만렙이 아니라도 능력 발동이 깔끔하게 되는 쿠키들이 있긴 해요. 근데 그러면 만렙 성능이 구려 보통. 근데 감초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만렙 때 능력 발동이 깔끔하게 됩니다. 그래서 11레벨 때 빌드가 애매해졌어요. 아무튼 점수만 일단 보는 걸로 하죠. 자, 영혼 흡수. 영혼 흡수할 때 무적이 있긴 하거든요. 그래서 막 장애물에 부딪히기 직전에 흡수해도 괜찮긴 합니다. 요렇게 무적. 잠깐 동안 이렇게 무적이 됩니다. 잠깐만, 이거 번개 내려치고서 죽는 게 원래 목표였는데? 이거 발악 점프 잘하면 번개 내려치고서 죽거든요? 그걸 노렸어요 일단. 잠깐만, 이거 설마 엔진이 있는데도 뒤에 있는 대물약 못 먹는 거 아니야 설마? <laughs> 아, 설마 못 먹겠어. 아이, 이상한 소리 하지 마세요. 아니 이거 레벨 낮으니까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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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굉장히 거리를 못 뽑는데요? 4억 점도 안 나온다 이거. <laughs> 아니 이거 뭐야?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이거 어떡하지? 일단 점수는 봐야 되니까 엔진 스케이트 들고 달릴게요. 보니까 아무리 봐도 스타후르츠 키우는 게 맞다니까. 감초는 스타후르츠를 만렙을 찍고 난 다음에 생각을 하는 쿠키예요 일단. 아, 얼그레이보단 나아요. 근데 이건 확실히 합시다. 얼그레이보단 나아요. 얼그레이는 어떻게 해도 그 레벨 차이를 극복을 못하는데, 감초는 이제 레벨 차이가 나도 구리긴 하지만 얼그레이만큼 구리진 않. 얼그레이가 너무 독보적이에요 걔는. 원래 엔진이랑 스케이트 들어가면 조합 자체가 굉장히 구려지는데, 내가 봤을 때 이거 평타 이상 할지도 몰라요. 확신은 없어. 근데 당연히 확신이 있을 리가 없죠. 확신은 없는데 평타 이상 할 수 있어요. 왜? 나도 모르겠어. 근자감. 자, 폭탄 터져라. 오케이 오케이. 이제 여기서 발악 점프 잘 쪄가지고 그 능력만 쓰고 죽자. 발악 점프. 이렇게 능력 쓰고 죽으면 되거든요. 아 이거 마탕 흡수 몇 점이죠? 200만 점만 더 해주세요. 마탕까지 썼다고 치자. 이 정도면 평타? 일단 달려봐야죠. 왜냐면 지금까지 그 바나나랑 스타후르츠도 같은 조건으로 달린 게 있기 때문에 그걸 비교를 한번 해봐야지. 일단은 4억 점 나올 것 같거든요. 4억 점. 4억 점 나오면 일단은 순방한 거야. 4억 점은 나오겠지. 아, 나올 거예요. 걱정하지 마. 아무 걱정하지 마. 뱃냥이가 이게 점수가 되게 세거든요 진짜. 근데 뱃냥이까지 발동을 하고 마탕 능력까지 써줬으니까 오, 4억 점! <laughs> 진짜 4억 점만 딱 넘었어. 4억 500만 점. 마법사탕 그거 원혼 흡수까지 하면 4억 700까지 봅시다. 4억 700이다. 그러면 이제 저번에 그 바나나랑 또 다른 그 친구들 달렸을 때 그때랑 비교를 해봐야겠죠? 네, 바나나는 몇 점이 나왔냐? 4억 1400만 점. 그리고 스타우르츠는 4억 300. 11레벨 기준으로 스타우르츠보단 좋아요. 11레벨 기준으로 스타우르츠보다 점수가 약간 더 높아요. 솔직히 두 개가 비슷비슷하긴 한데 스타우르츠가 좀 더 범용성이 높아서 저라면 스타우르츠를 키웁니다. 다른 맵들 한번 달려볼까? 다른 맵들. 일단 요그르카? 꽃밭? 요그르카도 솔직히 거리 안 나올 것 같은데 요그르카 먼저 가봅시다. 쓸 때는 엔진 스케이트 들고 쓰는 게 가장 무난한 방법이다. 발악 점프를 좀 띄워줘야 된다. 약간 그 제약이 많죠? 발악 점프가 내가 봤을 때 가장 중요해. 발악 점프. 죽기 직전에 그 해골 소환 1000만 점이라서 그게 되게 중요합니다. <laughs> 그거 반드시 해줘야 돼. 이제 능력 발동해야 되거든요. 이제 발악 점프. 발악 점프! 10! 아! 아니 근데 이거 개빡센데요? 이거 안 되는데? 아, 1000만 점 날라갔어. 굉장히 억울하네. 그리고 일단 뒤쪽에 있는 대물약까지 갈 수 있나? 하나, 둘, 대물약까지 가는데? 이거 감초 12레벨이면 무과금 계정에서 쓰기 괜찮을 것 같아요. 만약 거기서 생명물약 능력까지 발동을 했다고 치면 점수 되게 높거든요. 발악 점프로 마지막 능력 발동해주고 뱃냥이도 이제 발동을 하죠 같이. 아니 근데 점수 되게 높죠 이거. 괜찮은 것 같아. 빡세지만 괜찮다. 13레벨, 아니 12레벨까지 올릴 거면 더할 나위 없이 좋고. 네, 오늘 무과금 감초맛 쿠키 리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